단서는 현장에 남겨진 라이터 하나. 거기 키메라 문양이 그려져 있어서 일명 키메라 사건이라고 불려요.
야, 김효경 멋있네. 투철하다. 정의감이.
시원찮으면 바로 킬이야. 니들 정통 시사 프로 몇 년 만에 부활인지 알지? 7년 만이다, 7년. 다들 긴장하자. 벌적 손해배상제도도 윤석이 거야?
김효경이.
네, 선배.
그 어제 국장님이랑 점심했다며.
왜요?
아이 그냥 비결이 뭔가 해서. 데스크 물갈이 되고 선배들 된소리 맞아도 변함없이 나홀로 총애를 받으시니.
<laughs> 비결이 있죠.
어?
가르쳐드려요? 예뻐야 돼요. 아는 짓이.
아파트 현관문 앞에까지 납니다.
와, 소포폭탄?
목격자의 말에 따르면 소포를 수신했던 남성이 소포 안에 들어있던 책을 펼치다 순식간에 불로 불길이 번졌다고 합니다.
이제 택배 상자도 맘대로 못 여는 시대가 왔네. 아니 저거 맘만 먹으면 대형 테러도 가능한 거 아니야? 이야, 유나바머가 딴 나라 얘기가 아니었네.
폭발물의 성분이 아직 밝혀지지 않은 가운데 화학물질을 이용한 테러의 가능성이 제기되고 유통 과정에서 자칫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범인이 어떠한 경로로 이 화학물질을 취득했는지의 여부가.
이번 경포시 택배 폭발 현장에서 키메라 그림 나온 거 알지? 서치 정규방송 나가기 전에.
에? 특별 편성이요?
무슨 소리인지 몰라? 본부장님이 키메라에 꽂혔다고. 김혜경, 어디까지 준비됐어? 다음 주까지 돼?
아, 저 다음 주까지는 힘들 것 같고 그 다음 주까지는 해보겠습니다.
윤석이는 하던 거 드랍하고 이쪽으로 붙어. 자료 공유하고.
예.
어?
근데 이번 사건 키메라 사건이 맞아요? 현장에서 나온 게 그림이라면서요. 라이터가 아니고.
틀어놔. 제대로 방송 분량 뽑을 때까지 집에 갈 생각하지 마. 사회부 경찰서 출입 시절로 돌아갔다 생각하고. 알았어?
네.
해산.